계량 시스템 실행을 위한 지침. 설치 환경의 구속 조건, 바람, 충격, 진동, 수평력, 기울기. 여러 개의 장착 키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착 키트의 목적은 개량될 구조물의 기계적, 전기적, 공학적 연결과 함께 로드 셀을 올바르게 설치하고 최대의 신뢰성과 정확도를 얻기 위함입니다. 여러 개의 로드 셀을 갖는 계량 시스템에서는 횡력에 대해 작용하는 스토퍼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시스템 설계자는 표준 장착 키트가 이러한 목적에 충분한지 또는 충격, 진동, 풍압, 설치 영역의 내진 등급 분류, 지지판의 강도에 따라 추가 조치가 필요한지 여부를 평가해야 합니다. 수평력에 대해 작용할 수 있는 스토퍼를 설치하면 로드 셀을 올바르게 작동하게 하며 잠재적으로 손상을 주는 응력을 피할 수 있습니다. 사일로나 탱크, 야외에 설치되어 풍압, 지진, 트럭이나 지게차 같은 차량과의 우발적 충돌이나 기타 유사한 상황에서 잠재적으로 영향을 받기 쉬운 구조물 등의 계량 시스템에서는 기울어짐 방지 구속 조건을 두는 것이 적절합니다.